부터.
온 세상이 son입니다. 온 세상이. 프로그램 북도 받았습니다. 프리미엄석의 특권. 비엔, I love you! Yeah! 손흥민이 전반에 한 골, 후반에 이러시 일 골 이러시를 할 것이야.
이건 좀비 아니에요?
아니요, 여기 신 무당 런던에 그 분이 오셔가지고 전반에 한 골, 후반에 이러시 할 것이야. 저는 이렇게 봅니다. 공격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는 있겠으나 브렌트포드한테도 이 실점, 샤흐타르한테도 실점, 바르샤한테 사 실점, 프리시즌 내내 무실점 경기가 거의 없었거든요. 심지어 싱가포르의 라이언 시티한테도 한 골을 막았, 먹었어요. 물론 반더벤이 영입되긴 했으나
지금 클린이 잘 없어가지고.
음, 지금 비카리오도 불안한 모습이거든요.
그렇지.
오늘 어쨌든 토트넘은 무실점은 못할 것 같습니다. 토트넘! 손흥민! 득점 진행시켜!
진행시켜!
좋다.
영차!
규하 반갑습니다. 규태입니다. 오늘 여긴 어디냐? 타다! 토트넘 스테디움. 우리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토트넘의 홈구장입니다. 오늘 누구와 함께 왔느냐? 바로 풋볼앤트래블의 원리님과 오늘도 함께합니다. 아, 오늘 토트넘의 이삼 이사 시즌 프리미어리그 개막전을 보러 왔는데 상대가 무려 맨체스터유나이티드. 오늘 티켓 값이 굉장히 비싸 고가라고 들었는데
프리미엄석입니다. 말씀드려도 되나요? 가격? 네, 원가만 한 육십만 원 정도 되는.
정가가 육십만 원.
<laughs> 그것도 뒤늦게 사면 더 비쌉니다. 저희가 좀 미리 확보해 놓은 티켓이기 때문에 육십만 원이지, 경기 임박해서 사게 되면 훨씬 더 비싸지는, 뭐 백만 원도 육박하는 그런 가격이.
그 공인 티켓은 어디서 구매할 수 있냐? 우리 풋볼앤트래블에 문의를 하시면 공인 티켓, 암표 아니고요. 공인 티켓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안전합니다. 지금 뭐 홈, 어웨이,
음, 맛있다.
sonny. 약간 개인적으로는 평소 때 입으면 더 이쁜 것 같은 느낌.
아, 어웨이 키트 너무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참고로 꿀팁을 드리자면 전 프리미어리그 구단들이 이렇게 패치를 패치가 돼 있는 유니폼을 그대로 팔거든요. 만약에 내가 리얼리티를 좀 중요시 여긴다 하면은 이게 프리미어리그 패치 같은 경우는 플레이어 사이즈와 일반 판매용 사이즈가 다릅니다. 선수들이 입는 것처럼 똑같이 구현하고 싶다 하면은 따로 구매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거는 이런 식으로 작아요.
플레이어 사이즈가 아닙니다. 그래서 플레이어 사이즈는 따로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Barcelona, the Gamper Cup, the pre-season match.
Okay.
We went to Barcelona and wait in the hotel and we got a this uh,
아, 네, 맞습니다. How did you guys wait for a long time?
아, 나,
ah, just one hour.
One hour. That's okay.
Yeah, <laughs>
That's fine. That's fine.
야, 야,
yeah,
Yeah. Are you guys excited for today?
yeah, of course.
야. Of course, of course.
Yeah, yeah, yeah. What's the, what prediction? What's the score? What's the score?
This is
Sonny hat trick, three, three nil, three nil, three.
Son hat trick. Yeah, yeah.
Captain.
Touch my bald head for good luck. <laughs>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아우, 센스, 직원분이 센스가 있으시네. 이거 거의 뭐 아니,
와, 이건 뭐 그냥 한국 모자인데 이거?
아 근데 저는 항상 아쉬운 게 이런 거 할 때 폰트 좀 예쁜 거 썼으면 좋겠어요.
그냥
맨날 이런 그냥 기본 폰트. 온 세상이 소니입니다. 온 세상이. Thank you. Thank you. 프로그램 북도 받았습니다. 프리미엄석의 어떻게 보면 특권이라고 할 수 있죠. 프리미엄석 입장. 오. 오. Hello. <laughs> 우와, 짱이다. 이야. 식사할 수 있는 데가 쫙 있습니다. 공공이.
공공이요?
네.
여기도 공공이에요.
어, 정말요?
네.
몇 열이세요?
십 열.
우와.
와. 이 모든 티켓은 우리 풋볼앤트래블 대표님께서 구해주셨습니다. 좋았다. 음. 경기장 들어왔습니다. 이 초록잔디와 토트넘 구장은 정말 언제 와도 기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혹시 괜찮으시면 풋볼앤트래블도 구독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풋볼앤트래블.
규태 씨랑?
예, 아, 규태 씨는 안 하셔도 되는데 풋볼앤트래블은 꼭, 예, 유럽 온 게 거기서 다 제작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풋볼앤트래블을 꼭 구독과 함께 영상도 봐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손흥민, 와, 어, 왜 벅차냐? 아, 엄청 벅차요. 지금 손흥민 저 멀리 손흥민 선수는 반대에 있는데 바로 앞에 교체 멤버들이 있어가지고 약간 정신 팔렸어요. 비엔, I love you! Yeah! 와, 손흥민 주장 온몸에 전율이 돋는다 진짜. 와, 소름 돋았어요. 소름 돋았어요. 와, 소름. 온몸에 소름. 와, 흥민선 소름 돋았어. 제가 유럽 여행 중에 왔던 경기 중에 이번 여행 중에 제일 지금 응원 소리가 큰 경기장입니다. 아, 말하자마자 갑자기 조용해지네. <laughs> 지금 토트넘 팬들이 야유를 하는 게 물론 상대인 맨유 선수라서도 있지만 지금 넘어진 선수가 브루노 페르난데스라고 조금 엄살이 심한 선수기 때문에 조금 더 야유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 안 돼, 막아야 돼요. 저 토트넘이 뒷공간을 너무 털리고 있어가지고 지금 뒷공간을 계속 래시포드나 안토니나 가르나초한테 지금 계속 털리고 있어서 이걸 확실히 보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sonny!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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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했다고 벌써 삼십 분이 넘었는지 체감상 한 십 분 지난 것 같은데 스코어는 영 대 영이지만 굉장히 재밌는 경기. 빨리 공격 한번 해. sonny, sonny 봐, sonny 봐, sonny 봐. 아, 공격하고 끝내야지 뭐해. 아, 전반 끝났습니다. 전반전은 영 대 영으로 마무리가 됐고 그래도 토트넘 홈 경기장에서 토트넘이 꽤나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줬고 맨유에 마냥 밀리지만은 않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오른쪽 측면인 클룹세스키 쪽에서 조금 더 공간이 많이 났는데 개인적으로는 손흥민이 위치해 있는 왼쪽 측면에서 조금 더 볼 전개가 많이 됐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후반전에는 조금 더 공격 전개가 왼쪽 측면에서 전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또 이렇게 푸트에서 제공해주신 자리를 앉으면 하프타임 때 이렇게 물이나 혹은 음료를 또 무료로 제공을 해줍니다. 역시 이 hospitality 티켓은 원래 이거 내려, 먹으려면 또 한 삼 파운드, 사 파운드 내고 먹어야 되는데 이걸 무료로 주다니. 푸트 대표님께 Cheers. M.
규태씨.
지금 파페사르 선제골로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정신없어서 영상을 못 찍었는데 난리 났어요. 여기 토트넘 스타디움 난리 났어요. 골대 골대 골대. 야, 이제 재밌어지겠다. 재밌어지겠다. 손흥민이랑 토트넘, 토트넘 왜 이렇게 잘해? 맨유는 동점 아니면 역전을 노려야 돼서 라인을 많이 올려야 되는데 그렇게 되다 보면 아무래도 바란이랑 리산드로가 조금 빠른 선수라고 해도 손흥민이 뒷공간을 뛰면 많이 부담스럽죠. 그래서 지금 손흥민을 스트라이커로 배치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입니다.
이게 무슨 일이래? 아니 이 대 영이 무슨 일이야? 토트넘이 이 대 영. 아니 추가 시간이 무슨 구 분이야. 에이.
규태씨.
경기는 이 대 영으로 토트넘의 승리로 끝이 났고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굉장히 준비를 잘해서 나왔다. 맨유를 잘 공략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오늘 주장 손흥민 날라다녔습니다. 사르 잘했고 매디슨 잘했습니다. 비수마도 축신이었고요. 비카리오도 좋은 선방 많이 보여줬고 오늘 토트넘 선수들 전체적으로 전부 다 잘한 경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오늘 또 명경기 봤습니다. 좋은 자리에서 명경기 모았습니다. 우리 풋볼앤트래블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면서 오늘 토트넘과 맨유 직관 여기까지.